멍게는 멍게비빔밥 하려고 멍게 절여갖고 맛 좋거든요. 멍게도 지금 지칠이 돼서 엄청 맛있네. 이거 양식 멍게제.
예, 우리 딸아가 엄마들 이거 유튜브 찍으면서 무치 뭐라면서 우리 딸아가 사주대.
참 고맙다.
오늘 가가서 엄마들 가가서 같이 먹어요 하면서.
제철이 참 비싸. 저 제철이 비싸는데 고맙다.
멍게 젓갈 만드는 거예요.
이래갖고 소금이 안 절입니까?
음, 그냥 물 쫙 빠져가지고 그냥 간장에다가 해가지고 오래 먹으려면 소금 조금 넣어야 되는데 지금 먹을 거라서 그냥 간장만 넣고.
마늘이 근데 왜 동글동글합니까?
통마늘.
종자가 다른 겁니까?
아니 같은 긴데 날때가 좀 적게 나고 영양이 작으면 통마늘 돼. 금년에 통마늘 영 많다고 하대 사람들이.
흑마늘은 돈 안 되지.
그리고 통마늘 비싸는데 양이 없지 양이.
아, 영양이 부족해서 생긴 건데도 비쌉니까?
햇마늘에 햇종대에 뭐 어? 햇양파에 오늘 완전히 이모 야구를 못 봐서 어째? 어제 야구 봤나?
맞지?
어제 야구 어찌 됐네?
있다.
누가?
엔씨가.
엔씨가?
응.
우와, 뭐 어째? 근데 내는 야구 별로 안 좋아. 이모 참 신기해요.
응, 나는 그걸 봐야 되니까.
그 엔씨가 어찌 이겼는데 어제?
이게 앵간 차이.
앵간 차 이겼다고?
앵간 차이. 다섯 점, 여섯 점 차이네.
니 엔씨 아나?
<laughs>
어? 엔씨가 뭐는 기고?
게임에서.
게임 회사? <laughs> 이모, 엔씨가 게임 회사야? 게임 회사야?
야구 클럽 이름이지 뭐.
야구 클럽 이름이라?
이거 새마늘이에요. 새마늘. 남해 새마늘 금방.
예치 쪼르는데 옆으로 썰이 놓고로 밑에.
요 통마늘을 이웃에서 우선 묵으라고 요렇게 주네.
응.
그 양파랑 막. 어?
이거 그래.
고춧가루 조금만 넣어 맛있어.
색깔이 보이고라.
조금만, 조금만 들어가면 맛있어. 많이 들어가면 맛이 없어. 깨는 듬뿍 들어가면 맛있고. 참기름. 요거.
아우디 뭐 마늘 조금 좀 넣을까?
예?
간장 크게 많이 더 간장 크게. 이건
바지락국에 뭐 넣으면 되겠습니까?
아, 그 대파 있다면서. 그거.
대파, 대파 아까 하지 말라며 또.
아니 대파 밑.
아, 마늘 종을 이렇게 색깔은 안 예쁘다, 그죠?
네.
<laughs> 아까 그 자체가 좋았다. 나는 그 자체를 좋아해.
양파도 좀 넣어도 되지 않습니까?
아니, 아니, 아니. 더 별이 푼다, 이제. 더 별이 뿌려.
음.
요것도 지금 별이 걷는데. 근데 별로 안 된다, 양. 그죠? 요거, 요거 먹어봐.
아니야, 안 먹어도 센 거.
안 먹고 잡아?
센 거 안 먹어.
아, 센 걸 안 먹어?
응, 일절 센 거 안 먹어.
그래?
그냥 이타가 먹지.